네, 안녕하세요 님들. 오늘의 할 게임은 피해자라는 게임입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이거 근데 제작자분이 첫 작이래요. 게임 첫 작. 예, 그래서 약간 기대가 되네요. 예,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응? 여긴 내 집인가? 난 대체 누구지? 기억이 나질 않아. 일단 둘러봐야겠다. 뭐야, 세이브가 없어? 잠깐만. 아, 이거 세이브가 없네. 응? 뭐야, 칼이 놓여져 있다. 가져가야겠죠? 뭐야? 오케이, 빈 공간이다. 싱크대다. 여러가지 양념들이 있다. 그래? 그릇 수납장. 어? 뭐야? 의자를 옮길 수 있다면은 분명히 어딘가에 또 위에 이거 막 있는데 그것도 가가지고 여기 있다. 종이 한 장이 나와 있다. 그릇 수납장 위. 바로 여기입니다. 이쪽으로 바로 끌고 가주죠. 아주 좋아. 됐어. 여기야. 네? 그릇 수납장. 아, 여기가 그릇 수납. 아! <laughs> 아이씨. 야이씨. 가자. <laughs> 아이씨. 여기다. 읽는다. 아들이 요즘 이상해졌다. 물건은 사라지고 몸에 멍은 생기고. 그런데 물어보면 대화하길 거부한다. 뭐 문제라도 있는 건가? 그래도 사정이겠지. 일단 내버려두자. 왕따네. 안 봐도 뻔해요. 애들한테 맞고 왔겠지. 내 공책인 듯. 오늘 나는 아침에 학교에 가던 중 그 아이들이 나를 놀렸다. 뭐야? 놀렸다. 하지 말라고 하였지만 계속 놀렸다. 오늘 학교가 끝난 뒤 집에 가는 중 그 아이들에게 맞았다. 난 어째서 그 아이들에게 괴롭힘을 당해야 하는 것일까? 역시 내 말이 맞았어. 이제는 아이들도 날 피하기 시작했다. 나는 그 아이들도 미웠지만 그것보다는 아이들이 날 피하는 것이 더 싫었다.
나는 불행하게 됐을까? 더 이상은 무리다. 그냥 떠올랐다. 내 기억이 증오했었지. 뭐야? 지우개를 가져간다? 연필을 가져간다? 연필. 아, 이거 골라서 가져가야 되네. 잠깐만요. 이거 한번 올라가 볼까? 뭐야? 우주? <laughs> 아니, 여러분, 집 <laughs> 위에 공간은 우주입니다. 아니, 그 자식들이 주인 행세하도록 내버려둔 거지? 그래, 이제 와서 이미, 어? <laughs> 저기요? 배드엔딩 3, 자신의 복수. 뭐야? 바뀌었네? <coughs> 아까 처음이랑 <coughs> 바뀌었어. 이게 분명히 그게 있을 거예요. 다른 엔딩도 있을 거야. 내가 듣기로 이거 한 엔딩이 10개였나? 그렇게 아는데 어떻게 보는지 잘 몰라요. 왜냐하면 안 해봤기 때문이죠. 스킵. 내 기억이 슬펐었지. 주머니가 꽉 차서 벌써? 나가고 싶지 않아? 코 올라가자. 식칼 안 챙겼다. 3, 2, 1. Surprise! <laughs> 배드 엔딩 2. 뭐야, 그림이 또 바뀌었네? 이거 할 때마다 바뀌나 보다. 그냥 시작부터 나가자. 나가. 나가고 싶지 않아? 자. 뭐 네 침대겠지? 누군가의 침대야. 누군가의 침대는. 그냥 올라가자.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올라가. 과연? 난 누굴까? 그날 후 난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고 어머니께서도 내가 기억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이것저것 알려주셨다. 하지만 무언가 허전한 느낌이 계속 드는 건 뭐지? 그래? 잘했어. 근데 이거, 아, 뭐야, 주머니가 꽉 찼다고? 그대로 둔다. 아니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연필이랑 연필을, 뭐야, 이거 왜 안 읽어져 또?
그릇 수납장이다. 여기 다시 한번 볼까? 그냥 본다. 아까랑 똑같네요. 더 이상은 무리데스. 무리데스. 읽지 않는... 어? 어머니? 아들? 어째서 그러셨어요? 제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시냐고요? 미안하다! 용서. 뭐야? <laughs> 넘어가려면 B를 누르세요. 플리즈. <laughs> 이게 뭐야? <clears throat> 아, 첫 작치고는 되게 잘 만들었네요. 제가 아까도 말했죠? 첫 작이라고. 1, 2, 3, 4, 5, 6, 7, 8, 9. 졸라 많네요. 무슨 엔딩이 이렇게 많지? 알겠어. 알겠으니까 그만해. 알겠다고. 글이 적혀있다. 다음 게임은 바로 가해자. <laughs> <laughs> すごい. <laughs> 알겠다고. 네, 어차피 끝났겠죠? 예, 오늘 피해자라는 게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